아, 선생님 너무 어, 막 있잖아요. 막 힘들어요, 요즘에. 너무 힘들어요. 어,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아.
명의라고 들었습니다. 네. 어,
<laughs> 잠깐 심장 좀 볼게요.
어, 네. 어머, 어디, 어디.
심장이 어디예요?
<laughs> 네.
여기죠?
네. 어, 의사 선생님 맞아요? <laughs> 명의라고 들었어요.
어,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요.
네? 제가요? 원래 뛰는 거 아닌가요, 심장은?
왜 너무 빨리 뛰어요?
아,
어, 이게 무슨 병인데?
어?
너무 바쁜 병.
어?
<laughs> 맞나?
뭘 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뭘 하시는 잠깐만요, 선생님. 선생님, 제가 한번, 선생님, 제, 저도 좀 뭔가 있습니다.
네.
귀에다 하신 거 맞으시죠, 아까?
네.
네, 잠시만요, 선생님. 자, 잠시만요. 응? 아! 선생님! 정신 나간 병에 걸리셨습니다. <laughs> 정신 나간 병. 어쩐지, 어쩐지. 아이고.
어, 진짜 선생님 심장 느껴졌어요.
아, 느껴졌어요?
어, 쿵덕, 쿵덕 뛰어요.
어, 잠깐만요. 저 아까 이것도 배웠어요.
네.
이 책에서 이렇게.
네.
운명하셨습니다. <laughs> 안 뛰어요, 안 뛰어요. 안 뛰어요.
오늘 우리가 재밌는 책을 또 하나 소개해야 되겠죠?
네.
네.
자, 오늘 우리 뜨쌤이 소개한 책은 이거예요.
음. 도와줘요, 아리성성 박사님.
어, 어떤 내용이 들어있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음.
여기 이렇게 보니까 뭔가 이렇게 하트, 우리가 좋아하는 모양이 있고요.
어. 음.
그죠?
어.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이 배경색이 빨간색이에요. 어, 빨간 거 하면 뭐가 느껴지죠?
오.
피, 뭐 이런 거 느껴지죠.
오, 피구나.
네. 네.
그리고 저는요, 이런 거, 여기 이제 힌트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스콜라 우리 몸 학교. 그래서 책 읽기 전에 책 표지로만으로도 우리가 이 많은 힌트를 통해서 어떤 내용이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렇죠. 마리라는 친구가 박사님을 만나러 간 것도 그냥 자기 심장이 빨리 뛴다고 그것 때문에 간 거예요.
음. 음.
근데 선생님이 뭐라고 그러냐면, 아, 그래?
네네.
그래도 니는 정상이야. 다른 병이 없다면 심장이 빨리 뛰는 거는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니는 정상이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심장이 어떤 일을 하는지, 그 다음에 심장을 건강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몸에 피는 얼만큼 있는지, 이런 걸 소개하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요. 음, 뭐 저학년용의 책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제가 읽으면서도 아, 그렇구나 하는 부분이 되게 많았어요.
네. 음. 음. 맞아요.
근데 이게 인체의 즐거움인 것 같아요.
어. 음. 음.
인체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알게 되는 즐거움.
그쵸. 음. 어. 어. 네.
우리가 뭔가 이렇게 막 가슴이 아프고 막 그럴 때는 사실 이게 눈으로 보고 듣고 뭐 이러고 나서 이게 뇌를 통해 가지고 오는 건데 어, 마음이 너무 아파요 뭐 이런 표현들도 막 하잖아요.
음. 그쵸.
그죠?
심장을 우리가 마음하고 같다고 이렇게 늘 좀 생각을 하기도 하고, 우리 말 중에도 심장이 마음이라고 그렇게 빗대서 표현하는 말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음, 음.
심장이 찢어진다.
아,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어, 심장이 터질 것 같다고.
심장이 불타올라요?
네. 네.
어?
이 심장을 우리가 건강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평소에 심장을 건강하게 해주는 그런 음식도 있다면서요. 놀랐어요, 사실은. 우리는 그냥 음식하면 골고루 먹으면 우리 몸 골고루 전체가 좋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책에 보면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그렇죠. 놀라운 거는 우리가 그 심장에 안 좋은 음식을 다 <laughs> 섭취하고 있다라는 거.
음, 음, 음. 그러니까요. 어.
얘들아, 너희가 먹고 있는 게 다 심장을 망치는 일이란다.
심장을 건강하게 하려면 어떤 운동을 해야 될까? 생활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
음.
이런 것도 소개해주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핫쌤은 그 운동을 두 개 다 하고 있답니다.
음, 음.
심장만큼은 튼튼하단 얘기죠.
<laughs>
<laughs> 선생님, 아이들한테 이렇게 먼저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너는 이 책에서 어떤 게 가장 기억에 남아? 혹시 도움이 됐던 부분은 어느 부분이니?
음,
긴장과 두려움 줄이기가 있더라고요.
음,
편하게 해야지, 편하게 해야지 하면서도 긴장할 때가 있잖아요. 뭐 시험 볼 때도 있고 누군가를 만날 때도 있고, 그렇죠.
네, 네네.
이것을 어떻게 다스리느냐, 이것도 중요한데 어른도 잘 안 되는 게 아이들이라고 잘 될까요?
음,
그죠? 뒤에 부분에 이제 여기 나오는데 요걸 읽고 자기가 한번 그거를 해보는 거죠.
음, 음, 음.
자기한테 맞는 걸 찾기 위해서.
음. 선생님은 긴장이 되는 상황에서 그 긴장을 떨치는 그런 뭐 방법 쓰는 게 있어요, 혹시?
없습니다. 저는 없어요. 왜 없냐면 이게 자꾸 이게 나이를 이렇게 먹고 경험이 쌓여야지 긴장이 없더라고요.
아, 그냥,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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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경험으로 쌓이고 쌓이려면 자, 도전, 도전, 도전을 계속 해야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첫 경험 때는 사람이 설레거나 떨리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서 뛰고 여러 경험이 쌓이면 오히려 심장도 안 뛴다 이런 얘기네요.
어? 음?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서 그런가? 저도 쌤하고 비슷한 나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무슨 소리 하시는, 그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아니, 아까 명이라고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아니, 그래서 그런지 선생님 말씀처럼 가면 갈수록 뭔가 심장이 덜 떨려요.
어.
이게 좋을 수도 있는데, 아, 나 막 떨려, 심장이 떨려, 막 두근두근해 이런 건 뭐예요? 설렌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이건 안 뛴다는 얘기는 새로운 일을 해도 별로 안 뛴다, 별로 안 설렌다.
그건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명이네요. 설레는 <laughs> 일을 하지 않고 계십니다. 뭘 좀 하시면서 좀 뭔가 기다리고, 어? 뭔가 즐거운 일을 만들어 놓고 설레어 하시던가. 맨날 집에서 나가지도 않으시고, 어? 저는 가끔 가다가는 정말 뜨샘의 생존이 <laughs> 걱정될 때가 있습니다.
아, 근데 한 가지 방법은 있네요.
음.
심호흡을 하는 거예요. 저는 네, 요가할 때 배우잖아. 단전호흡. 음, 한번 깊이 숨을 들이쉬어서 단전까지 숨을 보낸 다음에 내쉬고 이렇게 하면 정말 심장이 좀 가라앉더라고요.
음. 음.
그 효과를 좀 보고 있거든요.
음.
음,
음. 저는 제일 중요한 거는 평소에 운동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그래서 운동을 많이 해서 이 심장을 잘 단련시킨다면 요 떨리는 것도 나중에 자신이 조절할 수 있을 때가 오지 않을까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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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럼 오늘의 독후 활동은 어떤 걸로 해볼까요?
음, 심장이니까 저는 심장을 가운데다가 딱 하트 모양을 그려놓고 마인드맵을 좀 그려볼까 싶어요.
네. 어, 네.
즉, 심장이 하는 일, 심장을 건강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심장이 뛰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이런 생각들을 가지를 뻗어서 마인드맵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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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아이들 마인드맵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는데 되게 좀 재밌어 하고요.
음, 음, 음,
여기서 또 이게 심장에 관련된 이제 그림 같은 것도 있으니까 요 책 보고 따라 그려보고 내 심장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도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인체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갖는 아이들이면 좋겠네요. 그죠?
음.
와, 이번에 마인드맵 되게 재밌어 할 것 같아요.
선생님은 그럼, 네,
아, 저는요. 제가 아까 가- 계속 의사처럼 행동을 했는데, 어우, 좀 은근 재밌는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아빠한테 또는 엄마한테 뭐 가족들 청진기 갖다 대고, 알잖아, 아이가 아빠의 어떤 습관 같은 거.
어, 어, 어,
아빠가 예를 들면은 이제 담배를 피신다. 이러면, 어, 아버, 이거 얼마 안 남으셨습니다.
네네.
<laughs> 이러면서 얼마 안 남으셨네요. 뭐 이러면서 담배를 피고 계시는군요. 아하, 뭐 이러면서 해드리는 거죠. 충격적인 요법을 드리는 거죠. 또 엄마한테도 청진기 갖다 대고 엄마한테는 이제 뭐 운동이나 이런 거 추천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자기가 이번에 이제 요거 배웠잖아요.
음,
그러면 요 배운 대로 엄마한테 요 운동과 요 운동이 심장에 좋으니까 요거 한번 엄마 시작해 보세요.
음,
그러면서 자기도 한번 도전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음, 음. 오, 좋네요.
네.
어.